<laughs> 쳐다보지 마세요. 하지마. 무용수들마다 어쨌든 사람이기 때문에 듣는 귀가 다르고 표현하는 방식이 다르기 때문에, 근데 한 가지는 우리는 음악을 기다리고 그 순간에 소리에 맞춰서 반응한다라는 거는 너무나도 명확하게 있는 거기 때문에 누가 누가 더 많이 기다리고 더 빠르게 움직이는지 혹은 그런 걸 보거나 아니면 에너지가 밖으로 나갔을 때 소리가 어떤 식으로 표현이 되는지를 중점으로 보시면 조금 더 보시는 분들이 재밌게 보실 수 있지 않을까. I Got Love이라는 노래를 되게 좋아하는데요. 그냥 걸어서 지나가시면 될까요? 기회다! 기회다! 템포가 좀 느리기는 한데 그래서 좀 더 기다리기가 어렵고 소리를 표현하는 것도 좀 더 어려운 것 같아서 저한테는 연습을 해야 되는 거. 그러고 하나만 더 꼽자면 다잉. 다잉 장면이 거의 한 오, 육 분 그냥 바닥에서 플로어로 움직이는데 그 장면이 저는 그냥 하면서도 그렇고 공연을 봤을 때도 되게 좋더라고요, 그 장면. 그래서 좀 항상 둘 중에 요즘에는 딱 그렇게 또 바뀔 수도 있겠지만. 음.